이번 도쿄올림픽에서 태권도가 노금메달에 그쳤다. 태권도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이천 년 시드니 대회 이래로 한국이 금메달을 하나도 따지 못한 건 처음이다. 남녀 네 개의 체급, 총 여덟 개의 금메달이 걸린 태권도에서 대한민국은 단 하나의 금메달도 획득하지 못했다. 국가에서 쓰고 있는 체육 관련 예산은 한 해 이조 팔천팔백억 원에 달한다. 이는 기업들의 후원은 뺀 수치이다. 물론 그 기업들에는 국가가 운영하는 공기업들도 포함되어 있다. 비인기 종목의 선수들은 평소에는 공기업의 실업팀 소속으로도 활동하고 있다. 대한체육회의 한 해 예산은 사천억 정도이며 그중 선수촌에만 천억 원의 예산이 들어간다. 올림픽과 아시안게임 등을 위해서 국가대표 선수 양성과 훈련에 쓰고 있는 직접적인 돈만 천억 원 이상이다. 물론 이것이 나쁘다고는 볼 수 없다. 올림픽으로 얻는 감동과 메달 획득을 통한 국가 자부심 상승, 애국심 고취 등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 건 분명하다. 그러나 생활체육 인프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 전무한 시점에서 엘리트 체육에만 집중된 투자가 과연 올바른 것인가? 우리나라는 청소년 운동 부족 세계 일 위 국가다. 물론 우리나라도 최근에서야 이런 여러 문제점을 인식하고 개선하는 쪽으로 조금씩 방향을 바꾸고 있다. 반대로 그동안 생활체육에만 의존했었던 일본은 저조한 올림픽 성적을 교훈 삼아 엘리트 체육 예산을 사십 퍼센트 이상 늘렸고 그 결과 이번 도쿄올림픽에서 역대 최고의 성적을 거두고 있다. 태권도는 이 같은 엘리트 체육 지원 이외에도 한국의 국기이기도 해서 K컬처 문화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많은 투자가 더 들어간다. 그동안 많은 태권도인들의 노력으로 온 세계로 태권도가 전파되었으며 올림픽과 거리가 멀었던 메달 약소국들이 태권도를 통해서 올림픽에서 메달을 획득하고 있다. 세계에 한국을 알리고 문화 영향력을 키우는데 태권도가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국민의 세금으로 많은 지원을 받는 태권도가 올림픽에서 거둔 저조한 성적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 유도 종주국인 일본은 이번 올림픽에서 유도에서만 아홉 개의 금메달을 획득했다. 한 해 수천억 원의 세금이 일부의 엘리트 체육을 위해서만 지출되는 국가에서 종주국인 종목에서의 노금메달이 과연 정신 승리할 문제인지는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 얼마 전 국정감사에서는 태권도협회의 방만한 경영과 비리가 문제되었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인프라도 지원도 없던 맨바닥에서 시작해서 자력으로 세계 정상까지 올라간 비보이들과 항상 최고의 성적 클린한 운동문화, 선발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는 양궁협회 등의 모범 사례가 있다.
세계 최저 수준의 재앙적인 출산율과 함께 문화, 경제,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국력 저하는 기정사실이며 선수 재원 부족도 현실화되어 있고 이미 이번 올림픽부터 메달을 획득한 종목 수도 줄면서 그 결과는 나오고 있다. 많이 늦어버렸지만 거짓 뉴스와 선동으로 얼룩된 자화자찬이 아닌 자기 성찰과 반성, 미래를 위한 확실한 계획이 필요한 시점이다. 대한민국은 태권도 종주국이다.